나는 오늘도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이또래 김민재라고 합니다. 현재 최선 순장에 속해 있는 네, 청년부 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스냅스라는 회사에서 백엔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어요. 어, 소위 말하면 이제 서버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나 프로그래머라고 하면 막 이런 거 상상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하나의 서비스를 만드는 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질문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생각이 난 게 고기고, 저는 한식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느끼한 것보다는 담백한 음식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밀알을 이렇게 질문 받았을 때 왜 밀알을 하셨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마 저번 주에 이제 소리 모아 했던 호흡을 생각하시면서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밀알이 찬양도 있고 말씀에도 많이 나오지만, 저는 이제 밀알 지금 들었을 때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호흡이고, 어, 올해에서 가장 잘한 일 중 하나가 호흡에서 같이 찬양하고 또 소리 모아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 질문을 보면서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모태신앙으로 자랐어요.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쭉 다녔던 모교가 있고 부모님 같이 다녔던 모교가 있는데, 아, 물론 이제 대학교를 포항에 있는 한동대를 갔었거든요. 가서 거기, 거기서 이제 포항에서 여러 가지 공동체도 접하고 이제 신앙 레퍼런스들을 이제 넓혔었는데, 아무튼 돌아와서도 이제 그 교회를, 모교회를 나갔었어요. 근데 공동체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었고 또 코로나도 겹치고 하다 보니까 신앙적으로 많이 좀, 음, 고민이 생기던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한 곳에 머물렀던 게 아닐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어, 많이 교회를 찾아다녔어요. 그 교회를 이제 나오, 나와서 그러다가 많이 돌아다니다가 이제 작년 십이월 말에 이제 노량진 교회에 왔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거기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청년들이 하는 걸 봤는 이제 그게 호비였거든요. 근데 그걸 보는데 너무 청년들이 이쁜 거예요. 근데, 근데 그거를 저는 그런 장면을 되게 오랜만에 봤거든요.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찬양을 준비하고 또 그걸 하면서 되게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 오랜만에 봐서 감동이 왔고, 아, 그래서 이 공동체에서 내가 뭔가를 같이 하고 싶다, 이 공동체에 내가 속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계기로 지금 노량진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질문을 이제 주셨을 때 딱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면, 어, 그 자리에 언제든 내가 리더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언제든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리더라는 거를 되게 많이 형용하는 말이 많잖아요. 뭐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던가 뭔가를 주도하고 나아가는 사람이라던가 이런 많은 설명들이 있고 다 맞는 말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리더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존재는 있어야 할 자리에 꾸준히 그 자리에 묵묵히 지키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서연이죠. 일단 선장으로서도 그렇고, 그리고 어, 항상 그러니까 되게 제가 고마웠던 건 뭐냐면 우리 순장님한테 고마웠던 거는 신앙적인 나눔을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잘 들어주고 또 잘 이야기해주고 그런 공동체들을 그런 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친구여서 아까 말했던 그 자리에 계속 묵묵히 지켜주는 친구로서 되게 좋은 리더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행복해 보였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았고, 그래서 그 공동체에 내가 속해서 이거, 이 친구들과 같이 하나님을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네요. 네. 사실 저는 지금 이 시점이 제가 살아간 날 중에 <laughs> 가장 오래 산 날이잖아요. 근데 그 시점에서 이제 제 삶을 돌이켜봤을 때 되게 삶이라는 거는 광야에서 주시는 만나를 먹고 또 불기둥, 구름기둥 지키신 하나님도 경험하고 또 그 와중에 좌절도 하고 이렇게 지내오는 것 같은데, 어, 그 가운데 가장 또 중요한 거는 공동체인 것 같고, 또 그곳에서 만난 동역자들이랑 내가 그 광야 속에서 겪었던 것들을 나누고 또 그곳에서 지냈던 하나님과의 추억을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공동체에서 이제 일 년 정도 지내면서 그런 교제들을 더 하고 싶고 또 그런 것들을 좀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번 노량진교회에서 일 년을 지내면서 그런 생각들이 지금 네, 생각이 나는 것 같네요. 네. 일단 리더라는 존재가 얼마나 많은 <laughs> 자신의 시간의 헌신과 또 뭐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감정적이든 물리적이든 엄청 많은 헌신을 하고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물론 제가 다 그들, 그분들의 그런 것도 잘 모르겠지만 어, 일단 너무 감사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 부러운 거는 어, 분명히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리고 누리고 있는 지금 은혜와 사랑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한편으로 되게 부러워요. 그래서 어, 그 자리에 지금 지키고 계신 리더분들, 또 앞으로 지키실 리더분들이 그 헌신이 너무 귀하고, 어, 또 앞으로 하나님과 그 교제가 어, 되게 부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 제 삶을 살아가면서 그 동역자 그리고 공동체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동역자들을 더 많이 만나고 싶어요. 그 얼마 남지 않은 성년의 시기 가운데 그런 하나님을 나누고 추억할 수 있는 동역자를 좀 더 만들고 싶다라는 게 목표라면 목표일 것 같아요. 네. 소감. 음, 일단 이렇게 제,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고맙고, 또 이렇게 제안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종필 형제한테. 어, 그리고 청년들한테 한마디 이야기보다 저는 어, 되게 청년의 시기가 되게 빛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그 얘기 들었을 때도 저는 몰랐거든요. 이렇게 빛나고 되게 귀한 시간인지는 몰랐었는데 그 시기 되게 많이 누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하나님과 추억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거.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And hear the morning music shine through the golden gate.